전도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또 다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아, 지난 겨울 동안에 아, 가장 아쉬웠던 것이 있다 그러면 어떤 것이 있으셨습니까? 꼽기 어려운가요? <laughs> 너무 적어서, 너무 많아서, 혹시 옆에 있는 순원분들을 자주 못 봐서 그러진 않으셨는지 <laughs> 싶습니다. 어, 전도서는 어, 정확하게는 뭐, 어, 우리가 말하긴 그렇지만 대체로 어, 솔로몬이 썼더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이 이 전도서를 쓴 어, 그러한 전도자인데, 이 전도자인 이 솔로몬이 어, 우리에게 오는 고통의 근원에 대해서 이 전도서 사 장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왜 어려움이 오는가, 힘듦이 오는가? 옛 격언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내 모습이 진짜 내가 아니고 내 생각을 사로잡는 그것이 진짜 나다. 네, 내가 생각하는 것, 그냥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어떤 것을 주로 생각하고 있는지, 누구를 하루 종일 중에서 가장 많이 생각하고 있는지, 그것이 진짜 나다. 아, 이런 표현입니다. 여러분은 하루 종일 누구를 가장 많이 떠올리십니까?
대부분의 사람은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 자신을 제일 많이 떠올립니다. 자신의 계획, 어떤 뜻, 이런 것들을 자기 자신의 방법으로 그것들을 많이 채우고자 합니다. 의미, 가치, 행복, 이런 것도 끊임없이 그것을 어, 메꿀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고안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주일날 우리가 에베소서 말씀 보고 있는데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는 그가 지으신 바라, 우리가 하나님의 걸작품이라는 겁니다. 걸작품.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으셨으니까 다 아름답지 않겠습니까? 사람이 아름다운 이유는 하나님께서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걸작품, 그 걸작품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셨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걸작품이라고 하는 것과 이어지는 말씀이 있는데 그것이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십 절 말씀을 조금 밑에 내려오면 십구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어디로 이어지냐면 우리가 동일한 시민, 우리가 한 교회의 일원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교회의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하는 것, 그것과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그 창조의 목적이 한 개인에 머무르지 않고 가족이라고 하는, 교회라고 하는 그러한 범위로 확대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한 서기관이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질문한 것이긴 한데, 예수님, 율법이 참 많은데 그 당시에는 하나님이 주신 그러한 율법 십계명뿐만 아니라 어, 그것에 대해서 이런저런 그, 그것을 세분화해서 육백십삼 개의 규정으로 되어 있다. 아, 그들은 그렇게 보고 있었는데 이 많은 것들 중에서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우리 순원분들 잘 아시죠? 여기 계신 분들은 예수님이 한 가지 질문했는데 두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것이 사실 하나이긴 한데 첫 번째가 뭔지 기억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가장 큰 계명 첫 번째가 하나님을 사랑하라입니다. 두 번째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 생각해 보십시오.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관계를 맺는 겁니다. 관계입니다. 관계. 모든 율법, 예수님이 모든 율법 그리고 선지자의 강령이 이것인데 사랑하라는 겁니다. 사랑하라는 것. 관계를 맺으라는 겁니다. 사람은 그래서 기본적으로 홀로 존재하게끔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만들어졌을 때부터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도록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이 전도자가 왜 고통이 우리 가운데 오는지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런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 세상에는 두 가지 삶의 방식이 있습니다. 이것이 전도서 사 장에서 말하고 있는 건데 일 절부터 육 절까지에는 이웃을 미워하고 이로써 자기 자신도 파괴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하나 있고, 두 번째 이 세상의 삶의 모습 속에 하나는 칠 절부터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칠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내용인데 이웃을 사랑하고 이로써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의 방식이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아, 요즘 보면 그냥 자기 자신 그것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뭐 어느 조직이나 공동체성이 약화되고 있고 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다라고 하는 그 나라가 축구를 잘 못하는 이유는 아이를 한 명만 낳아서 공동체성을 어렸을 때부터 배우지 못해서 그렇다, 이런 분석이 실제로 있을 만큼 공동체성이 굉장히 약화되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자기 자신이 행복하고 의미 있고 또 사랑받고 사랑하는 존재로 살기 위해서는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이웃이 있을 때 좋은 겁니다. 이번에 몽골 단기 선교 가서 그 한 울란바토르 수도에서 두 시간 정도 떨어진 그 자르가란타라는 곳에 갔습니다.
그곳에 아, 뭐 시골이에요, 시골. 아주 몽골에서도 시골인데 가는 길에 보니까 아, 산에 아, 대부분 다 나무가 없습니다. 그냥 뭐 여름에는 풀이 난다 그러는데, 근데 겨울에 가니까 눈이 좀 덮여 있고, 어, 거기는 이 아침에 제가 갔을 때 영하 한 이십 도 됐거든요. 아침은 영하 이십 도인데 낮에는 그래도 기온이 좀 올라가서 좀 추운 날은 영하 한 오, 육 도, 따뜻하면 거의 영 도 가까이 이렇게 올라가고 그러는데, 그 정도만 돼도 해가 계속 내리쬐니까 눈이 녹기 시작합니다. 해가 이렇게 막 내리쬐면 선교사님들 들어보니까 그 눈이 뭐 하루 이틀 전에 온 게 아니고 작년 시월 달에 왔는데 아직까지 안 녹았다 그러더라고요. 작년 시월 달에 내린 눈이 지금까지 이렇게 있는데, 근데 그 가는 길이 생각보다 참 좋았습니다. 아, 생각보다 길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그 경치들을 보는데, 하여튼 뭐 광활한데 하여튼 이렇게 이 척박한 그런 땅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곳에 가서 유치원을 갔거든요. 유치원 애들이 백 명입니다. 아, 삼 세부터 오 세까지, 이 세부터 오 세까지 만으로 그 아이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에게 뭔가 이렇게 풍선도 불어서 예쁘게 강아지도 만들어서 주고 칼도 만들어서 주고, 그리고 폴라로이드 사진 가져가서 찍어도 주고, 그리고 그 다음에 선물도 전해주고, 그리고 노래도 불러드리고 불러주고 이런 걸 많은데 생각해보면 주고만 왔거든요. 받은 것이 아니라 주고만 왔습니다. 그냥 그 왔다 갔다 하는 차비부터 경비부터 해가지고 그 시간, 그 에너지, 그 다음에 또 선물을 사가지고 전해줘야 되니까 이 모든 것 주고만 왔는데, 팀원들 마음속에 왜 우리가 쓸데없는 일을 했을까? 아, 정말 손해다. 이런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니면 마음속에 기쁨이 생겼을까요? 기쁨이 있습니다. 기쁨. 기쁨이 있습니다. 조그만 애들이 우리를 위해서 노래도 막 불러주고 그랬는데, 그거 볼 때 그냥 노래밖에 부른 거 없어요. 그런데도 보는 이 선교 팀원들 마음속에 기쁨이 있습니다. 노숙인 그 쉘터에도 갔었는데 그곳에 가서 보니까 아, 이게 뭐 주고만 왔습니다. 거기서도 <laughs> 가서 밀가루도 가져가고 양도 한 마리 가져가고 뭐 이것저것 해서 들고 왔습니다. 필요한 것 뭐 잔뜩 사가지고 가서 전해주고 왔습니다.
죽어만 왔는데도 불구하고 팀원들 마음속에 기쁨이 있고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들고, 또 이와 같이 섬기는 그러한 모습 속에서, 일찍이 섬기는 그러한 사람들의 그 사랑의 모습 속에서 그 노숙하는 것에서 벗어나서 땀 흘려서 스스로 일하는 사람들이 되어가고, 그리고 거기에서 벗어나서 다른 그와 같은 사람들을 섬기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람은 홀로 잘 되면 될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함께 있을 때 진정으로 어, 그 인생의 의미들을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칠 절과 우리 본문 팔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번 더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 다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이 솔로몬이 말하는 겁니다. 홀로 열심히 살아가지만 결국 행복하지 않고 헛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회사에 최고 경영자가 있습니다. 사원으로 들어가서 열심히 불철주야 야근도 마다하지 않고 집중해서 누구보다 열심히 해서 또 누구보다 빠르게 승진해서 최고 경영자 씨이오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결혼도 하지 못했고 연애할 시간도 없죠. 그러니까 당연히 자녀도 없고 뭐 가족도 없고, 그렇게 열심히 달려가다 보니까 친구 만날 시간도 없고, 그래서 친구도 없고, 그렇게 올라가서 사장이 되어서 많은 그러한 부를 얻게는 되었지만, 그런데 돌이켜보니까 그 본인이 야망을 꿈꾸고 살아왔는데 남아있는 것은 그냥 커다란 집에 그냥 홀로 외로이 있는 모습, 그것이 그 야망의 결과입니다. 야망을 쫓아서 열심히 달려갔지만 주변에 다른 사람을 돌아볼 틈이 없습니다. 성공을 위해서는. 그리고 그것을 이루고 나중에 보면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홀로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지금 누가 하고 있냐면 솔로몬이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솔로몬은 부인이 몇 명인지 기억나십니까? 천 명입니다. 천 명. 부인이 천 명이니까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네. 자기 주변에 천 명이나 되는 부인이 있으니까 얼마나 행복해야 되겠습니까? 근데 누구보다 외로움을 많이 느낀 사람이 이 솔로몬입니다. 그걸 깨달은 겁니다. 누구보다 많은 것을 소유하고 그리고 부도 많은 것을 갖고 있고 명성도 얻고 살아봤는데 마지막이 뭐냐? 외롭다라는 겁니다. 외롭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전도서 사 장 오늘 본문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가 이렇게 홀로 살아갈 때 불행한데 그 해답이 뭐냐? 내가 아니라 우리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중요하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창조의 목적도 우리에게 맞춰져 있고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도 어디에 초점이 맞춰 있냐면 우리에게 맞춰져 있습니다. 우리 구 절부터 십이 절 말씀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돈이 아니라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부자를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재물이 많은 것 그 자체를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무엇이 문제냐면 돈을 사랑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돈을 많이 벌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홀로 그 많은 돈을 벌려고 생각하고 추구하며 살아가다 보게 되면 사람은 생각보다 균형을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돈, 그 돈을 많이 벌어서 무엇을 하겠다라고 하는 처음에 목적으로 시작했지만 어느 순간 돈을 사랑하는 모습 속에 빠져서 결국 나중에 인생이 헛되다, 이렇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홀로 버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함께 벌기를 힘써야 됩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 벌 때 더 많이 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사단은 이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단이 사단의 다른 별칭, 별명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분열의 영입니다. 분열의 영. 이간질하고 관계를 깨뜨리는 데 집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관계 맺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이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 그와 관계를 맺는 것인데, 이것을 깨뜨릴 때 사람이 행복해지지 않고 그리고 사람이 창조 목적대로 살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관계를 맺도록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것들을 만듭니다. 우리를 유혹하는데 그 중에 하나는 삶을 분주하게 하는 겁니다. 아, 누구에게 좀 연락해야 되는데, 좀 살펴봐야 되는데, 생각나는데, 아, 지금 너무 분주하니까, 아, 지금 이것도 바쁘니까 그냥 그것은 다음으로 미루자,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유혹하는 겁니다. 유혹하는 거. 죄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죄라고 하는 것은 관계를 깨뜨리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게 되는데 그 결과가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깨어졌지만 아담과 하와 사이도 깨어졌습니다. 서로 책임을 미루지 않습니까? 핑계를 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죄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우리의 관계를 깨뜨리는 주요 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간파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은 우리가 관계 맺기를 원하시고 관계를 맺도록 지으셨고 그 관계 속에서 행복을 누리고 의미를 누리고 살기를 원하시도록 창조하셨는데, 아담이 죄를 지은 이후에 사람들의 사이에 죄로 말미암아 관계가 깨어지고 분열의 영인 사단으로 말미암아 서로 다툼이 생기고 나누어지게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해결책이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 관계를 회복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그 관계를 회복하는 것에, 그 방법적인 것에 집중할 것이냐, 그거보다 훨씬 더 근본적이고 중요한 방법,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화평케 하시는, 화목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고 묵상하고 생활 때 자연스럽게 그 안에서 서로 이해함도 생기고 사랑하는 마음도 생기고, 그리고 분주하지만 그 마음을 내려놓고 그 사람에게 연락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은 때로는 홀로 있는 것이 필요합니다. 항상 함께 있다고 좋은 것만 아닙니다. 모세도 보면 홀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시간들이 많았고, 다윗도 그 안에 자신의 원수 대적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분노도 막 생기는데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갖고 가서 풀었습니다. 홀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겁니다. 세례 요한도 광야에 외치는 소리인데, 제가 이번에 몽골 그 광야 같은 땅을 지나면서 아, 이런 데서 홀로 있다, 아, 생각해보니까 쉽진 않겠다 <laughs> 그런 생각을 했는데 홀로 하나님 앞에 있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예수님도 새벽 일찍부터 또 밤이 늦을 때까지 하나님 앞에 독대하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우리도 홀로 하나님 앞에 있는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아, 고독이라고 할 수 있는데 고독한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고독한 시간, 하나님과의 독대하는 시간을 마친 다음에는 어떻게 되느냐? 다른 이들에게도, 다른 이들에게로 관심을 돌리고 그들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나가야 됩니다. 수는 그래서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간혹 이런 분들 만날 때들 있지 않습니까? 나는 다른 사람에게 내 진짜 기도 제목은 얘기 안 해요. 아유, 얼마나 말들이 많은지. 그래서 <laughs> 얘기를 안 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조금 더 나가면 그래서 나는 순모임은 안 가요. 난 예수님 사랑하고 또 예수님 믿는데 그래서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려고 주일 예배는 잘 참석하지만 다른 사람과 교제하는 것은 너무 피곤하고 또 거기서 말들도 나와서 난 그렇게 안 해요. 이런 분 혹시 만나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생각보다 많이 만났었습니다. 지금까지 목회오면서 생각보다 많습니다. 근데 진짜 안타까운 것은 정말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성경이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는지 모른다는 겁니다. 지식이 많은 것 같지만 아니요, 모릅니다. 아무리 성경적인 창세기에 뭐가 나오고 계시록에 뭐가 나오고 이것을 줄줄줄줄 얘기한다 그래도 그렇게 말하고 행동한다 그러면 진짜 하나님을 모르고 말씀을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은 관계 맺도록 창조하셨고, 그리고 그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가족이 되게 하시고 한 교회가 되게 하셨는데 그거를 모르는 겁니다.
많이 아는 것 같지만 사실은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순원이 계신, 같은 순에 계신 분들이 얼마나 귀한 분들인지 모릅니다. 이렇게 공동체로서 묶여진다는 것이 너무너무 귀한 겁니다. 저는 오늘 개강 예배가 시작하면서 이제 순 모임이 다시 시작이 되었는데, 우리 모든 순이 하나님의 창조 목적대로 서로 서로 사랑하고 이해해주고 또 협력하기를 원합니다. 한 사람보다 두 사람이 낫고 두 사람보다 세 사람이 낫습니다. 그래서 함께 모이고 서로 관계 맺으며 사랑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그 모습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더 큰 은혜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 되어 이기는 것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한 순으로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기를 힘쓰고 그 안에서 깊이 사랑하며 그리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인생이 덧없다라고 말하지 않고 옆에 있는 지체 때문에 늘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